제가 오늘 이런 말씀들을 온 세상 모든 국민들에게 선포하는 일들은 여러분들이 하늘나라를 믿으면서 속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그것을 자세히 하늘나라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고자 이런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세상에는 어마어마한 가짜 재림예수들이 나와서 수많은 사람들을 속이고 또 그 사람들로 하여금 돈을 받아서 부자가 되어서 호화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피해보는 사람들은 하늘나라를 믿고 가는 신자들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 말씀을 들으시고 반항보다는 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 대화가 있으시기를 저는 소망합니다. 죄가 있는 사람들은 이런 모든 말씀들을 알아보지도 않고 화부터 냅니다. 모든 말씀들을 성경에서 찾아서 잘 읽어보시고 또 깊이 묵상해 본 다음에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다면 저하고 항상 대화를 해보고 또 어, 다음에 서로 의논할 것을 서로 주고받았으면 합니다. 이 세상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속고 있어요. 지금 이 세상에는 재림예수다, 어린 양이다, 하나님이다, 보혜사다, 여러 사람들이 나와 있는데 이 사람들이 다 어디에서 나와 있느냐면은 루터에서부터 시작한 예수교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지금 이 세상에 수백 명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이 세상에 한 분이 오시는데 이 가짜 재림 예수라는 사람들은 수백 명이 나왔다면은 그것을 따라가는 양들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 그 가짜 재림 예수들에게 속아서 신앙을 잘못 가고 있는지 우리는 다 함께 깊이 묵상을 해봐야 하겠습니다. 제가 이 세상을 돌아다니면서 많은 사람들하고 대화를 해봤어요. 그랬는데 자기 교회에 있는 사람들은 바른 신앙을 가는 것으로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전부 다 그래요. 그러면 전부 다 자기가 가는 길이 바른 신앙이라고 보면은 속는 사람들이 하나도 없어야 하는데 전체 다 속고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여러분들은 그 모든 일들을 성경에서 찾아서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해보고 교회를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 이 세상에는 크게 나누어 천주교, 예수교 두 개가 있습니다. 근데 천주교회는 동방교회와 서방교회가 있고 예수교회는 약 삼천오백 개 이상의 종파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왜 종파를 만들었겠습니까? 여러분들을 위해서 종파를 만든 것이 아니고 종파를 만들어가는 사람들은 교주가 되어 있는데 이 사람들은 예수님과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팔아서 돈을 벌고자 종파를 만들어 가지고 나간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밭에다 무엇을 심는다고 봅시다. 콩 심은 밭에는 콩이 납니다. 팥 심은 밭에는 팥이 나요. 또 짐승들도 한번 볼까요? 개는 개를 낳고 돼지는 돼지를 낳습니다. 독사는 독사밖에 낳지 못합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에는 음녀의 딸, 쉽게 얘기해서 독사의 딸, 마귀의 자녀, 악령의 자녀, 이렇게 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속고 있지 않은지 깊이 묵상해 보십시오. 제가 이런 말씀을 하면은 여러분들은 성경에서 찾아보지도 않고 저에게 반항하는 일이 많으리라고 저는 봅니다. 그러나 반항을 하는 사람들은 그 안에 죄가 도사리고 있다라는 것을 먼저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죄가 있는 사람들은 모든 것을 자세히 알아보지도 않고 상대방의 잘못만을 이끌어내리는 행위가 먼저 앞서게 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그 안에 죄가 있는 사람들이라는 걸 알아야 합니다. 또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을 속이는 가짜 재림예수, 자칭 사도, 보혜사, 뭐 참하나님, 이런 사람들은 이미, 이미 악한 영을 받아서 여러분들을 속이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은 그 사람들을 능가할 수가 없어요. 그 사람들을 이기먹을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 사람들은 이미 사타의 영을 받아가지고 그 악마의 비밀을 이용하여 여러분들을 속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 사람들에게 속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부터라도 성경의 말씀을 자세히 들여다보시고 그 성경에 말, 나온 말씀들을 깊이 묵상해 본 다음에 종교를 다시 선택해야 합니다. 이 세상에는 가짜가 판치는 세상입니다. 지금 가짜 재림 예수들은 하늘에 계신 창조주 아버지와 예수님을 팔아먹고 있는 장사꾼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돈이 안 오면은 절대적으로 여러분들에게 하늘나라의 말씀을 전해주지 않습니다. 하늘나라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사람들은 봉사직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은 봉사직을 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벌기 위해서 장사를 하고 있어요. 사람을 돈으로 보는 셈이죠. 각종 교회가 다 그렇습니다. 교회에서 교회가 하나 떨어져 나가면은 떨어져 나갈 때마다 이단이라고 몰아칩니다. 그러면 그 세력이 나가서 커지면은 또 정상교회로 돌아와요. 이런 것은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이 깊이 묵상해보고 어, 저에게 항의를 할 것이 아니라 성경의 말씀을 어, 따라갈 수 있는 길을 다시 한번 에, 깊이 생각해 봐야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어, 열두 제자들을 데리고 초대 공동체를 했는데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과 사 장 삼십이 절에 있습니다. 초대 공동체는 하늘나라의 공동체이지 세상에 돈을 버는 공동체가 아니었습니다.
세상에 돈을 버는 공동체는 마귀의 자녀들이라는 증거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요한묵시록 이십이 장 십칠 절에 보면은 목마른 사람은 다 나에게 와서 마셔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 나라에서 말씀을 전하는 것은 돈을 받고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거저 말씀을 드린다는 말씀입니다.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셨을 때 구약을 완성하러 오셨습니다. 그럼 지금 이 시대는 신약이 완성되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목마른 사람은 다 나에게 와서 거저 마셔라. 그러면 성경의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거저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현재 교회는 성경의 말씀을 거저 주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에게 성경의 말씀을 팔아먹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의 말씀을 팔아먹고 있다는 얘기는 장사꾼이라는 증거입니다. 장사꾼들이 어떻게 하늘나라를 여러분들 보낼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은 거기에 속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요한복음 십 장 팔 절, 나보다 먼저 온 자들은 모두 도둑이나 강도다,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시면은 목마른 자들에게 모든 말씀을 거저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세상에는 가짜 재림 예수가 수백 명이 나와서 있는데 이 사람들은 절대 말씀을 공짜로 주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이 명목을 붙여서 양들에게 돈을 뜯어내는 숫자가 약 칠십여 가지 됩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들은 거기에 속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일생도 바치고 재산도 바치고 또 단 하나뿐이 없는 귀한 영혼을 하늘나라에 가지 못하고 지옥으로 끌려가는 신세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깊이 묵상을 해야 합니다. 요한묵시록 이 장 이 절, 사도가 아니면서 사도를 사칭하는 대목이 나옵니다. 이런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은 하늘나라에서 온 사람은 사도가 아니면서 사도를 사칭하는 사람들을 시험하여 그들의 허위를 가려내는 분이라고 분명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의 가짜 재림 예수들은 이런 일을 한 사람도 한 사람이 없습니다. 자기가 가짜이기 때문에 가짜들을 시험해서 그 사람들의 허위를 가려낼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그 가짜들을 지금 따라가서 그 가짜들에게 피 같은 돈을 내주면서 그 가짜들의 힘을 북돋아주고 있는 것입니다. 가짜들이 여러분들에게 피 같은 돈을 먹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와 예수님을 팔아먹고 있다라는 얘기를 제가 오늘 여기에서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 그런 사람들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개종을 한 사람은 지옥의 자식이라고 해놨습니다. 개종은 누가 했습니까? 그리고 그 개종한 사람들이 한 사람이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개종자를 하나 만나면은 개종을 창설한 사람보다 갑절이나 더 악한 지옥의 자식으로 만들고 있다고 성경에는 분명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몇천 개 종파를 가지고 있는 교회에서는 개종자를 싹 빼버리고 교인이라고 적어놓고 있어요. 그러니 양들이 그 말씀을 알아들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개종자하고 교인자하고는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개종자는 교회를 바꿨다는 얘기예요. 교인이라는 것은 그냥 교회를 믿는 것이고, 개종을 했다는 얘기는 교회를 바꿨다는 얘기입니다. 개종은 누가 했습니까? 여러분들이 성경을 보시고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해 보십시오. 또 베드로전서 삼 장 십구 절, 사 장 십오 절에 보면 연옥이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연옥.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갇혀있는 영혼들에게도 찾아가셔서 복음을 전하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갇혀있는 영혼들이란 어떤 사람들이 되겠습니까? 하늘나라에 간 그 영혼들이 갇혀있는 영혼들이 되겠습니까? 지옥에 간 사람들한테 예수님께서 찾아가셔서 복음을 전하셨겠습니까? 하늘나라에 들어간 사람들은 갇혀 있는 영혼들이 될 수가 없고, 지옥에 들어가 버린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이 찾아가셔서 복음을 전할 일도 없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요한복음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이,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성령을 내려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게 마가다락방 사건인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스라엘 백성과 로마 군대가 무서워서 도망을 가지고 문을 다 걸어 잠그고 있던 곳이 마가 다락방입니다. 이때는 예수님의 제자들만 있었고 또 거기에는 어머니가 계셨습니다. 문을 잠궈 놓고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한가운데 떡 서시면서 말씀을 하십니다. 성령을 받아라. 그러시면서 그 말씀이 누구의 죄든지 너희가 용서해주면 그 죄는 용서받을 것이고 용서해주지 않으면 그 죄는 용서받지 못한 채 그대로 남아있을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제자들한테 그런 말씀을 하셨다면은 제자들은 지금 현재 성직자라는 얘기가 된 것입니다. 성직자들이 그 신자들의 죄를 용서해 주라는 것입니다. 이게 천주교에서는 면죄부, 고백성사입니다. 이런 고백성사는 예수님의 명령이지 그 어떤 사람들이 지어내서 하는 것이 아니라고 저는 분명히 밝혀두고자 합니다. 또 세상에다가 돈을 쌓아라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예, 천주교 신부였던 마틴 루터 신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늘나라에다가 재물을 쌓으라고 하셨지 세상에다가 재물을 쌓으시라고 한 말씀이 없습니다. 그런데 에, 마틴 루터 신부는 구십오 개 조항을 천주교 교황청에 제출을 하면서 사십육 번에 교인들이 넉넉한 재산을 가지지 못했다면은 자녀들을 부양하기 위하여 넉넉한 재산을 가질 의무가 있다고 기록을 해놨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말씀을 정면으로 부정을 한 대목이 되지 않겠습니까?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세상에서 쌓아놓는 재산이 넉넉하게 쌓아놓으려면은 사람이 죽어도 그 모든 것을 만족하게 쌓아놓을 수 없습니다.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다는 얘기를 여러분들이 잘 알아야 하겠습니다. 또 교회에서는 교회는 예수님의 머리 또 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루터 신부님이 교황청에 보낸 오십 개 조항에서 보면은 베드로 성당을 불태워버리는 것이 훨씬 낫다, 이렇게 기록을 해서 교황청에 보냈습니다. 현재 모든 교회를 이 세상에 어마어마하게 지어놓고 있는데 이 돈들이 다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신자들의 호주머니에서 나와서 모든 교회를 지었습니다. 그러면 천주교에서 면죄부, 고백성사를 팔았다고 하지만은 그 돈들은 교회를 수리하기 위하여 낸 돈이지 그 성직자들에게 부자가, 부자를 맹글어 주려고 준 돈은 아닙니다. 그러면 현재 있는 교회는 신자들이 내서 교회를 어마어마하게 지었다면은 그 사람들은 그 교회를 전부 다 짓지 말고 불에 태워버렸어야지 왜 그 죄를, 그 교회를 끊임없이 계속 짓고 있습니까? 그러면 베드로의 성당을 불에 태워버리라는 말은 예수님의 머리와 몸을 불에 태워버리라는 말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사건들을 이 세상의 성직자나 신자들은 알아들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왜? 마귀의 비밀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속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마귀의 능력을 따라갈 수가 없었다라는 것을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한테 저는 많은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을 믿으려면은, 예수님을 또 입에 올리려면은 내가 예수님처럼 사는 사람만이 예수님을 믿노라고 얘기할 수 있고 신자라고 말할 수 있다고 제가 여러 사람을 만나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은 한결같이 하는 얘기가 나는 신이 아니다. 우리가 신이 간데 그렇게 살 수 있느냐? 이렇게 저한테 반문하는 성직자들과 많은 사람들을 만나봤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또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는 분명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시편 팔십이 장 육 절에 보면은 너희는 신이다, 이렇게 기록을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 장 삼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너희 율법서를 보면은 너희는 신이라고 하지 않았느냐, 이런 얘기를 분명히 해 놓았습니다. 우리는 육신을 가지고 있는 신입니다. 영혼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신이니 아니니 이런 얘기를 왈가불가하고 인간의 생각을 가지고 시비를 거는데, 성경에 이렇게 분명히 기록되어 있는 말씀들을 여러분들은 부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육신은 영혼의 장막이며 영혼의 옷입니다. 영혼이 지시하지 않으면은 우리는 숨 한 번도 쉴 수가 없고 손가락 한 번도 이렇게 까딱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세상에 살면서 많은 사람들을 보고 또 죽고 태어난 사람들을 볼 것입니다. 죽은 사람들은 영혼이 빠져나간 사람을 죽은 사람이라고 하는데, 죽은 사람들은 단 한 가지도 육신의 뜻대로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숨 한 번도 쉴 수가 없고 손가락 하나도 까딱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배고픈 걸 아는 것이도 아는 것도 이 머리에서 영혼이 지시를 해가지고 손가락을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 맛있는 것을 우리가 아는 것도, 배고픈 걸 아는 것도, 뜨거운 것을 아는 것도, 모든 색깔을 구별할 수 있는 것도, 배고픔을 아는 것도, 배부름을 아는 것도, 모든 좋고 낮음을 아는 것도 다 영혼의 지시를 받아서 아는 것입니다. 육신이 아는 것은 단 한 가지도 없어요. 모든 것은 우리가 영혼의 지시를 받고 일을 합니다. 좋은 일을 하는 것도 영혼의 지시를 받고 일을 하고, 나쁜 일을 하는 일들도 영혼의 지시를 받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신이 지옥을 가는 것이 아니고 지시를 한 영혼이 하늘나라를 들어가고 또 지옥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